지혜의 잠언 50집. 차원을 높이는 것이 문제의 답이니라. 배우고 알아야 거기에 해당되는 것을 행하여 차원을 높이게 되느니라. 차원을 높인 자는 이미 그 차원을 거쳐와서 안다. 하지만 차원을 못 높인 자는 아예 높은 차원을 모른다. 차나 집이나 환경이나 교육이나 계급이나 명예나 직급도 차원이 있다. 새 시대로 와서 차원을 높인 자들은 이미 그 차원을 거쳐와서 안다. 하지만 구시대인들은 새 시대 차원을 전혀 모른다. 육계같이 영계도 차원의 세계다. 낮은 영계에 사는 자들은 높은 영계에 가보지 못했고 높은 영계에는 못 가보기에 전혀 모른다. 그러나 높은 영계에 사는 자들은 낮은 영계를 거쳐왔고 또 낮은 영계에는 가볼 수 있기에 다 안다. 차원을 높일수록 거기에 해당되는 것을 얻느니라. 인생길 삶의 차원도 개성마다 다르고 누가 인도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고 따르느냐 안 따르느냐에 따라서 다르니라. 이 세상은 차원의 세계니라. 차원으로 삶도 현재도 미래도 달라지느니라. 물은 대지에 높고 낮은 차원대로 흐르나니 이에 따라 명칭도 다르고 쓰임도 다르니라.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낮은 데서 점점 높은 데로 흐른다. 고로 하나님의 역사에서는 갈수록 차원을 높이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차원 높인 자를 데리고 새 시대 하나님의 뜻을 펴나가시느니라. 영적 차원을 높여야 된다. 영적 차원이란 믿음, 사랑, 말씀, 생각, 행위, 신령함의 차원이며 의를 행함과 공적의 차원이다. 혼과 영을 변화시켜 차원을 높이는 것이다. 육과 혼과 영이 주와 일체되는 것의 차원 높이기다. 말씀, 증거, 가르침, 생명관리의 차원 높이기다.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고 대화하는 것의 차원 높이기다. 형제들을 대하는 것의 차원 높이기다. 말과 행실, 생각의 차원 높이기다. 기도, 교육, 계시의 차원 높이기다. 방법의 차원을 높이고 신부로서 정결함의 차원을 높이기다. 신앙 경영, 사업 경영, 교회 성전의 차원 높이기다. 예술 차원, 찬양 차원, 성삼위께 영광 돌리는 것의 차원을 높이기다. 차원을 높이지 않은 자는 차원 높인 자를 못 따라가느니라. 매일 연구하고 노력하며 자기관리 차원을 높여라. 매일 배워라. 사람은 배우고 알아야 차원을 높이게 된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대로 배우는 대로 반응한다. 차원이 낮은 자가 교육하고 인도하면 그 교육을 받은 자들도 같은 차원에 처하게 된다.
차원이 높은 자가 교육하고 인도해야 모두 높은 차원으로 오른다. 오직 주의 가르침, 주의 교육이다. 그리고 오직 주 뜻대로 하는 자의 말을 듣고 하기다. 차원을 높여 자기라는 인생의 차에 시동을 걸고 엑셀러레이터를 밟아야 속도를 내어 전진한다. 차원을 높이지 않은 자는 못 따라간다. 신앙의 차원을 높여서 행하지 않으면 늘 제자리 삶이니라. 제자리 삶, 늘 그 위치의 삶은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느니라. 육으로 사는 자는 1차원의 삶, 혼으로 사는 자는 2차원의 삶, 영으로 사는 자는 3차원의 삶이니라. 차원을 높이지 않고 걷는 자가 어떻게 차원을 높여 뛰는 자를 따라갈 수 있겠느냐? 육으로 하는 자가 어떻게 차원을 높여 혼과 영으로 하는 자를 따라갈 수 있겠느냐? 자기 혼자 하는 자가 어떻게 차원을 높여 성삼위와 주 예수님을 앞세우고 함께하는 자를 따라갈 수 있겠느냐? 힘도 지혜도 못 따라간다. 마음과 생각으로 차원을 높이고 행함으로 차원을 높이기다. 차원을 높인 자는 자기만 알고 말도 못하고 간다. 이는 말해줘도 차원을 안 높인 자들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같은 차원에 있어야 대화도 통하고 행실도 통하고 삶도 통한다. 어떻게 해야 차원을 높이는지 이론으로만 배우려고 하지 말고 행하여 올라가라. 그래야 안 가르쳐줘도 그 차원에 올라갔으니 보이고 들리게 된다. 성령님은 높은 차원에 계신다. 성령님께 내게 와주세요. 하지만 말고 네가 성령님이 계신 차원으로 올라가 보아라. 그 차원으로 가면 너도 차원을 높이게 된다. 때가 왔는데도 자기 주관권 세계만 고집하던 자들은 구시대에서 살다가 죽고 그 영도 구시대 영계로 가거나 혹은 그 행위대로 사망에 처하기도 한다. 세상에서 육이 알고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펴면서 성령과 성자와 주와 함께 행한 대로 영계의 영의 위치도 결정된다. 이 시대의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차원을 높여 구원 역사를 펴시고 최고로 차원 높여 휴거 역사, 신부 역사를 펴신다. 이를 알고 행하는 자들은 과거와 현재를 통틀어 최고 차원 높은 인생이 되어 신앙의 삶을 사는 자들이다. 그러니 세상 어떤 것도 부러워하지 말고 자부심으로 살아라. 하나님이 땅에서 차원을 높여서 행하시는 일과 주의 뜻은 천국 황금성에 가서도 영원히 지속되느니라. 차원을 높이지 않으면 더 이상적인 것을 얻을 수 없나니 계속 그 주관권에 있기 때문이니라. 차원을 높이는 하나님의 때가 있다. 기회가 있다. 차원은 순간 높이 뛰기 하듯 높이는 것이 아니다. 매일 행하다가 차원을 높이게 된다. 냇물이 흘러가서 강에 이르러야 냇물이 강물과 합류되어 강으로 차원을 높이게 된다. 이와 같이 열심히 하면서 커가면서 차원을 높이기다. 크면서 차원을 높여야 차원을 높이게 되고 받을 것을 받아도 다스리며 가치 있게 쓰게 된다. 크지도 않고 차원을 높이지도 않았는데 주면 가치성을 모르니 뺏기고 다스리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한다.
나무를 키우듯 곡식을 키우듯 열매를 키우듯 자기 자신을 꾸준히 키워라. 그러면 변화되면서 차원이 높아진다. 꽃이 피고 크다 보면 꽃이 지고 열매가 되고 열매가 크다 보면 완성되어 색이 변화되고 추수할 과일로 차원을 높이게 된다. 이와 같이 행하면서 차원을 높여라. 나무도 클 때 퇴비하고 관리해야 큰다. 때 지나면 퇴비를 해도 못 받아들이고 못 큰다. 나무같이 열매같이 클 때 미리 퇴비하고 키우면서 차원을 높이기다. 나이가 들면 때도 지났고 힘도 들어서 차원을 못 높인다. 행해야 차원을 높이는데 힘이 약하니 못한다. 또 차원을 높이더라도 쓸 날이 적다. 고로 빨리 차원을 높여야 된다. 늦기 전에 차원을 높이기다. 빨리 차원을 높여야 얻고 누리고 보람있고 가치 있게 쓴다. 급할 때는 서두르면서 뛰어야 된다. 한계가 오면 불가능하게 된다. 이때 차원을 높이면 다른 차원으로 가서 행하게 되니 불가능한 문제가 해결된다. 그 주관권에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이때 차원을 높이면 그 주관권에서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다. 고로 문제가 해결된다. 차원을 높이는 것이 문제의 답이니라. 휴거로 차원을 높이니 과거 구시대의 고통이 해결됐다. 이제 이 시대로부터 오는 고통과 어려움이 남아있다. 역시 또 차원을 높이기다. 그리함으로 황금성의 삶을 살게 되면 그 차원에서는 문제가 없어진다. 다만 영이 휴거됐어도 육은 살아있으니 육신이 인생을 살 동안에 받는 것들이 있다. 이는 존재해야 하기에 거쳐가는 것일 뿐이다. 휴거의 차원을 높여라. 그렇지 않으면 휴거의 삶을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걷기, 뛰기, 경주하기 차원이다. 자갈, 돌, 바위 차원이다. 자전거, 자동차, 비행기 차원이다. 한 차원 높이면 딴 세상이다. 상상도 못하는 일이 일어난다. 자기 차원을 높이는 삶을 살지 않으면 희망의 삶이 사라지느니라. 생각의 속력을 내고 행동의 속력을 내라. 올림픽 경기에 나가서 자기와 겨루는 자들을 다 이기면 금메달을 따듯 신앙 세계에서도 그러하다. 한 차원씩 높여야 이긴다. 자기가 행한 대로 자기 개성대로 신앙의 메달과 상을 받고 휴거 주관권의 메달과 상을 받는다. 월명동 자연성전을 개발하기 전에는 서울에서 공터를 찾아서 그때마다 모여 쓰고 떠나는 식으로 신광야 차원의 삶을 살면서 역사를 펴나갔다. 차원을 높이기 위해 힘들지만 하나님의 구상을 받고 자연성전을 개발했다. 이제는 가나안 땅 시대의 에덴 동산을 만들어 최고로 차원을 높였다. 하나님의 구상으로 성령과 성자와 함께 개발했다. 이제는 쓰는 것의 차원을 높여서 써야 된다.
월명동을 개발할 때도 한 번에 차원을 높인 것이 아니다. 오랜 시간 동안 돌을 쌓고 땅을 다듬고 고치고 나무를 심고 그때마다 할 일을 하면서 한 가지씩 행하면서 점점 차원을 높이며 왔다. 신앙도 이렇게 차원을 높여라. 계단도 한 번에 오르느냐? 하나씩 오르면서 목적지에 가는 것이다. 산도 한 번에 오르느냐? 조금씩 오르면서 정복하는 것이다. 계단 오르듯 단계별로 차원을 높여라. 자연성전을 건축할 때 돌과 나무를 갖추지 않았다면 차원을 높이지 못했다. 신앙의 차원을 높일 때도 자료를 갖춰야 된다. 주자료, 말씀자료, 개인 기도자료, 감사자료, 사랑자료 등이다. 좋은 차만 산다고 운영이 되겠느냐? 그만큼 운영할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세금도 내고 기름도 채우면서 운영한다. 신앙도 그러하다. 좋고 높은 차원의 것을 얻고 살려면 뛰고 달리고 열심을 내서 행해야 된다. 최고급 700선 휴거를 각 사람의 차원대로 꼭 이뤄야 된다. 가치성의 차원을 높여라. 가치를 모르면 주와 같이 황금성에 못 간다. 이단에 속한 자, 비진리를 말하고 믿는 자들은 절대 천국에 못 가나니 때가 되면 사망이 삼키려고 대기하고 있느니라. 하나님의 세계, 영의 세상에서는 이성의 생각, 불의, 거짓, 무지는 절대 용납이 안 된다. 죽은 후에 천국을 아는 자는 무지한 자다. 살아있을 때 그리 몸부림치고 인생을 투자하면서도 모르느냐. 확인해야 되지 않겠느냐. 과일 하나만 사도 썩었는지 확인하고 사는데 시대 구원자와 진리를 믿고 따르는 자들이 천국을 확인하지도 않고 믿느냐. 어리석다. 막연하게 믿기만 하면 되지 하고 믿지 말아라. 하나님이 보낸 자를 만나고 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얼마나 보람인지 깨달아라. 그 가치를 모르느냐. 모르면 제대로 못 산다. 모르니 제대로 투자를 안 한다. 평생 잘못된 자를 따라다니는 자들을 보아라. 너희가 영계에서 보아라. 절대적인 진리를 듣고 배웠으니 비교해 보아라. 사기꾼에게 투자하고 잘되게 해달라고 희망으로 산다. 이미 아는 자는 확인하고 말도 안 한다. 사기꾼들은 투자한 것에 2배, 5배를 주겠다고 한다. 투자하면 자기가 절대 책임지겠다고 한다. 그 말을 듣고 자기 소유를 투자하여 희망으로 기다린다. 그리도 어리석으니 사기를 당하는 것이다. 사기꾼들은 더 사기를 치려고 처음에는 투자한 것에 몇 배를 돌려준다. 그리고 소문내게 한다. 사기꾼들은 감옥에 가서도 연구한다. 그러니 하나님께 묻고 해라. 기도해라. 영적으로 살아라. 분별해라. 지혜는 분별이다. 지혜는 하늘로부터 온다. 매일 기도해라. 그러면 사기당하지 않게 동서남북으로 확인하라고 하신다. 시대 사명자는 매일 사기꾼을 잡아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다. 잡으러 다니는 자도 사기꾼과 같이 행하니 못 잡는다. 고로 하나님께 잡아달라고 간구한다.
선생은 20대 때도 또 섭리 역사를 펴면서도 사기를 당해봤기에 민족과 세계를 놓고 기도한다. 악을 행하는 자들은 씨가 마르도록 천국의 마병대를 보내서 잡아달라고 기도한다. 하지만 계속 당하는 이유가 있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무지로 인해 계속 당한다. 하셨다. 사탄도 사기를 치고 인생들을 꿰고 다닌다. 사탄, 악한 자들이 말하는 것을 믿지 말아야 안 당한다. 어떤 여자는 남자의 꿰매 넘어가서 이성 타락을 했다. 왜 꿰매 넘어갔냐고 물으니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어요. 했다. 그래서 네가 하와 짝이구나. 하와같이 사탄에게 속았구나. 했다. 그러나 그 말은 핑계다. 이미 말씀을 다 배워놓고 하나님의 법을 다 배워놓고도 그리 말하는 것이다. 사슴이 올무에 얽혔으니 못 빠져나오면 그대로 사망으로 가게 된다. 목숨 다해 자기 관리다. 핵은 전체를 가지고 있다. 핵과 연결된 몸은 핵과 같다. 곧 핵의 전개체다. 전개체를 보는 것이 핵을 보는 것이다. 집으로 비유하면 집의 핵은 자기가 최고로 많이 쓰는 방이다. 방의 전개체는 거실, 부엌 등 집 전체다. 고로 집을 봤으면 핵인 방을 상징으로 본 것이다. 핵은 핵으로서 핵이다. 핵의 확대체인 전체를 보아라. 그래야 아름다움과 신비함과 웅장함을 크게 다 본다. 월명동의 핵 작품은 야심작이다. 전개체는 전체 조경, 산, 물, 길 등 전체다. 전체를 봐야 핵도 보고 아름다움과 신비함과 웅장함을 크게 다 보고 느낀다. 핵을 안 보이고 전개체로 보인다. 곧 상징체다. 뇌는 못 보니 뇌의 전개체인 몸을 보아라. 몸은 뇌세포, 뇌신경과 연결되어 있다. 몸이 감지하는 것을 느껴보아라. 몸은 뇌 과일의 전개체다. 육은 혼과 영의 상징체다. 육을 보고서 혼과 영의 형상, 모양, 행위를 보아라. 만물도 사람도 수고와 고통을 겪으며 투자하여 만들기도 하고 기르기도 하면서 정이 들고 사연이 생긴다. 그러나 그같이 한 자만 좋아하고 기뻐하며 이해하지 그같이 하지 않은 자는 왜 좋은지 왜 귀한지 이해를 못한다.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수고하고 투자하여 만들고 기른 것은 마치 차에 시동이 걸리듯이 뇌에 시동이 걸려서 기뻐하고 흥분되어 전심으로 좋아하며 행한다. 다른 사람은 그것을 보고 이해를 못한다. 남녀의 사랑도 그러하다. 서로 좋아하면 뇌도 몸도 흥분의 시동이 걸려서 작동되어 사랑을 느끼며 행한다. 그러나 그것을 보는 사람들은 그 사랑을 못 느끼니 이해를 못한다. 사람들은 각자 자기 느낌, 자기 기쁨, 자기 흥분 세계에 빠져 산다. 그래서 자기가 그것을 하다가 사고가 날 것인지 그것이 나쁜지 감지를 못한다. 그리고 누가 나쁘다고 하면 이해를 못한다.
차를 타고 달리면서 스릴을 느끼며 흥분되면 사고 나는 것은 생각을 안 한다. 고로 죽음도 사고도 생각하지 않고 누가 큰일 난다고 하지 말라고 하면 이해를 못한다. 하나님 앞에 불법을 행하는 자들도 그러하다. 하나님의 법칙을 벗어난 행위를 하면서 스스로 기쁨을 느끼고 흥분되어 한다. 그러다가 스스로 고통을 당한다. 고통을 당하면서도 이해를 못한다. 모르니까 이해를 못하는 것이다. 음식도 알고 먹고 물건도 알고 사야 된다. 모르고 행하다가 그로 인해 해를 당한다. 하나님의 법칙을 벗어나면 하나님이 벌을 안 주시고 가만히 계셔도 스스로 고통을 당하게 된다. 자기가 차를 몰고 한계를 벗어나서 달리면 누가 벌을 주지 않아도 차가 절벽으로 구르게 된다. 그러면 다치거나 죽게 된다. 하나님은 선악간에 행한 대로 받는다 하셨느니라. 자기가 불법과 악을 행하면 하나님이 벌을 주지 않으셔도 자기 스스로 화를 받기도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형벌을 받기도 한다. 하나님의 법칙을 벗어난 행위를 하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형벌을 받을 때가 있다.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행하시는 일을 막거나 반대하거나 나쁘다고 악평하거나 악한 편이 되어 괴롭게 하며 고통을 줄 때다. 그러면 하나님은 먼저 경고하시고 양심의 가책을 받게 하시고 회개할 기회도 주신다. 그런데 한 기간 동안 기회를 줘도 회개하지 않고 자꾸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하시는 일을 자꾸 막고 반대하고 악평하면 그때는 심판하여 형벌을 주신다. 그때는 그 육이 표가 나게 다치거나 죽기도 하고 그 영이 사망으로 선고를 받기도 한다. 영이 사망의 선고를 받으면 육은 봐도 심판받은 표가 안 난다. 그러나 그 영은 이미 사망에 던져졌다. 또한 의인들도 그들이 하는 일을 하늘 앞에 직고하여 심판해달라고 한다. 하나님이 보낸 구원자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하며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 그런데 이 일을 막거나 못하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못하게 됐을 때는 자기가 받은 권세로 하나님께 고하여 심판한다. 시간의 가치를 알고 귀히 쓰고 다스려라. 허송세월하지 말아라. 그냥 흘려보내지 말아라. 휴거의 욕심을 부리고 하여라. 영원히 얻고 영원히 자기 것이 된다. 하고자 하는 마음을 먹고 해야 된다. 의의 욕심을 내고 해야 된다. 죽음보다 쉬운 것이 휴거이니라. 휴거에 성공한 자는 세상 어떤 영광을 얻은 자에 비할 수 없나니 휴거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푸신 최고의 축복이니라. 일을 해야 돈을 벌듯이 하나님의 일을 해야 의가 쌓인다. 자기 의만큼 천국 휴거의 집이 지어진다. 휴거 700선을 크게 이루어라. 황금성에 자기 휴거집을 크게 좋게 보석으로 지어라. 그래야 영원히 후회 없이 산다. 밭에 감춰진 보화를 발견한 자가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밭을 샀다. 밭 속에 보화가 있으니 제값 빼고도 가진 것으로 평생 누리고 기뻐하며 살았다. 휴거도 자기 인생을 다 투자하여 얻고 평생 영원히 누리며 살아라. 다 자기를 위한 것이다.
휴거를 이룰 시간에 놀고 시간을 세상 문화에 쓰고 자기 시간으로 쓰고 썩는데 쓰지 말아라. 천국 황금성에 자기 휴거집이 얼마나 지어졌는지 보아라. 휴거의 집은 하나님의 뜻 속에서 자기 행위, 자기 취향대로 짓는 것이다. 정원도 만들고 기암절벽도 만들고 수영장도 만든다. 지어놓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돌 조경 쌓듯 하는 것이다. 천국 건물을 세상 건물에 비유했다고 세상 건물로 생각하면 안 된다. 천국 집도 정원도 세상 집, 세상 정원의 100배, 1000배 정도 더 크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천국은 빛보다 빠른 영으로 살아가는 곳이다. 고로 천국의 집과 정원은 우주의 별 하나 크기다. 하나님께서 천국 황금성과 각자의 휴거집과 정원이 정말 크다는 것을 믿어라. 한 영의 정원이 이 세상 우주의 별 하나 크기와 같다. 세상의 별 하나도 지구의 몇 배인 것이 많다. 그렇다면 천국 황금성의 집은 얼마나 크고 천국 황금성은 얼마나 크겠느냐. 믿어라. 사랑하니 믿어라. 정말 그러하니 믿어라. 해도 안 믿어진다. 그 정도로 크다. 천국의 세계는 세상과는 개념이 다르다. 천국의 건물은 세상 것보다 수억 배 크다. 해도 이해가 안 된다. 천국의 자기 집과 정원이 지구의 몇 배나 된다. 그같이 생각해야 천국집의 크기, 천국의 크기가 이해된다. 독수리, 호랑이 등 면적을 많이 사용하는 동물은 한국 면적만큼 사용한다. 하물며 빛보다 훨씬 더 빠른 영은 어떻겠느냐. 영은 빛보다 빨리 움직인다. 고로 천국의 크기도 거기에 맞게 창조해 놓으셨다. 역시 하나님의 창조물이다. 육의 활동 범위에 맞춰 지구도 창조하셨고 집도 정원도 적당하게 꾸미고 살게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지구를 얼마든지 더 크게 만들 수 있지만 육이 사용하기에 합당하게 만들어 놓으셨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을 보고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하고 크신지 깨달아라. 천국은 모든 곳이 100% 완성되었다. 다만 상중 하로 계속 구분되어 있다. 자기 육이 성삼위를 사랑하고 그 뜻대로 행하며 의를 행함으로 천국에 자기 영의 집을 지어서 천국에 가니 상급 위치에 가기도 하고 그 아래 위치에 가기도 한다. 하나님이 사시는 천국은 모두 빛으로 찬란하다. 천국은 인간들이 땅에서 행한 대로 천층만층이니라. 천국은 인간의 의로운 행위로 개발되니 같은 천국이라도 위치에 따라서 차이가 많다. 하나님이 지구를 창조해 주셨지만 사람들이 이 안에서 저마다 개발하고 건축하고 산다. 천국도 하나님이 창조해 주셨지만 각자의 휴거집, 정원, 건물은 자기의 자기 육의 공력으로 건설해 나가는 것이다.
세상에서도 자기 재산만큼 자기가 좋아하는 곳에 집을 짓는다. 강, 산, 바다 등이다. 천국에서도 그러하다. 하나님의 최고 목적인 창조 목적을 이루어 휴거되어 천국 황금성에 갔으니 그 사람의 공력만큼 그가 좋아하는 대로 휴거집을 지어주신다. 천국은 정말 존재하니 걱정 말고 땅에서 부지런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라.